진우 아빠 운동하고 있잖아.
아, 비켜봐.
진우도 운동하는 거야? 최연소 롤러 하는 애네. 빠빠빠빠빠빠빠빠빠. 친구, 친구. 할아버지 어딨어, 할아버지? 어? 할아버지 어디 있는데? 강아지 할아버지 어딨어? 강아지랑 할아버지. 어디? 아닌데? 그거 아닌데. 어, 여긴 안 보이지? 앞장으로 넘겨볼까? 앞에 찾아볼까? 진호가 앞으로 넘겨봐, 책. 앞으로 넘겨봐. 책 앞으로 넘겨봐. 어디가? 어디가? 엄마, 아, 한 입만 주세요. 엄마도. 진호만 먹지 말고 엄마도 아. 왜? 엄마, 아, 하나만 줘. 왜 안 주려고 그래? 네 거라도 부족해? 많잖아. 엄마가 체리 많이 잘라줬잖아. 아! 아! 주기 싫어? 알았어. 주지 마. 주기 싫으면 주지 마. 오리. 응, 오리 거기 있어. 돛담배. 아스테리아 키펠로우. 삐, 삐. 마마. 응? 친구, 진호 빌레모. 바나요티 어딨어? 바나요티. 엄마 여기 바나요티야? 바나요티가 여기 있어? 마르코스 형아 어딨어? 마르코스. 음, 마르코스야? 빵빵. 기차, 기차. 친구.